안녕하세요, MDFLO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부터 배송이 늦는다고 징징댔었던 VANS 커스텀 영상인데요. 오늘은 이 축광 염료를 사용해서 커스텀을 해볼 거예요. 축광 염료를 섞어줄 때 neutral 페인트를 섞어줄 건데, 이거는 제형이 발라보면 좀 콧물 같아요. 특정한 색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GAC900도 함께 섞어줄 겁니다. 축광 염료는 저도 처음 사용해 보는 거라 페인트와 GAC900 비율은 평상시와 동일하게 섞어주고, 축광 염료는 티스푼으로 3숟가락 정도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페인트와 축광 염료를 섞어 흔들어주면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도 밝게 빛이 납니다. 이렇게 만든 축광 염료를 사용하기 전에 커스텀을 먼저 해줘야겠죠. 오늘은 슈프림 로고로 간단하게 커스텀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시트지를 발라준 후에 엔젤러스 화이트로 아주 살짝 한 번만 염색해줬어요. 이렇게 에어브러쉬로 흐릿하게 작업을 한 이유는 마무리를 자카드 textile 페인트를 사용해보고 싶었어요. 이 페인트는 불투명한 화이트 색상이라고 하는데 조금 발라보면은 엔젤러스 페인트보단 좀 더 꾸덕꾸덕한 느낌이 납니다. 이 페인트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만들어 두었던 축광 염료를 꺼내보는데 이게 하루 지났더니 다 굳어버렸어요. 완전히 딱딱한 건 아닌데 붓으로 바르기가 어려울 정도로 굳어버려서 새로 만들어 줬습니다. GAC 900을 섞었더니 그런가 해서 이번에는 투신을 섞어줬어요. 이 neutral 컬러의 축광 염료를 섞어준 페인트는 색이 거의 없어서 내가 발랐는지 안 발랐는지 티가 거의 안 나요. 한 5번 정도 발라주니까 살짝 초록색 느낌이 나긴 하네요. 살짝 번진 부분은 마카로 수정해주고, 이게 가루기 때문에 매트 피니셔 작업을 한번 해줬습니다. 이렇게 밝은 곳에서 보면 이렇지만 어두운 곳에 가면 이렇게 밝게 빛나네요.
축광염료는 고르게 작업이 되길 원하면은 이렇게 불을 껐다 켰다 하면서 확인을 해가면서 여러 번 더 칠해줘야 됩니다. 처음 해보는 작업이라 될지 안 될지 궁금했는데 되기는 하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